예, 국제대체의학총연맹 42강 다섯 번째 강의로서 골장의학의 SBT 요법, Sports Biotechnology 요법은 혐기성 조건에서 ATP 생성이 발효하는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유기화합물의 물질대사이다. 예. 그래서 다섯 번째 내용으로서 골장의학의 요법은 혐기성 조건에서 ATP 생성이 발효되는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유기화합물의 물질대사이다. 자, 그래서 이 혐기성 조건에서 이 ATP가 어떤 것이냐 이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발효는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유기화합물의 물질대사이다. 발효는 세포호흡에서의 산화적 인산화가 없는 기질 수준의 인산화를 포함한다. 포도당이 젖산으로 산화되는 화학방식은 다음과 같다. 예. 그 화학방식에 대해서는 제가 글을 올려놓겠습니다. 두 번째, 뉴클레오사이드 이인산 키네이스에 의한 ATP 보충. 이 ATP는 고에너지 인산의 공여체로서 다른 뉴클레오사이드의 3인산을 사용하는 뉴클레오사이드인 이 인산 키네이스의 효소군 및 ATP, 구아니도 포스포트랜스퍼레이스 효소군에 의해서 촉매되는 몇 가지 보충 반응을 통해 합성될 수가 있다. 세 번째, 광합성에서 ATP 생성. 식물에서 ATP는 엽록체 틸라코이드 막에서 합성되는데 이러한 과정을 광인산화라고 하고, 광인산화 과정은 화학 삼투적인 방식으로 ATP를 합성하는 점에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산화적 인산화와 유사하지만은 전자 전달기를 작동시키기 위한 고에너지 전자를 만드는데 빛에너지를 이용하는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광인산화에서 ATP의 생성 효소는 산화적 인산화와 동일한 방식으로 ATP를 생성한다. 엽록체에서 생성된 ATP의 일부는 켈빈 회로에서 소비된다. 예. 네 번째, ATP의 재활용. 인체 내 ATP의 총량은 약 0.2몰인데 대부분의 이 ATP는 앞서 언급한 과정에 의해 ADP로부터 재활용된다. 따라서 주어진 시간에 ATP 플러스 ADP의 총량은 상당히 일정하게 유지된다. 사람의 세포가 사용하는 에너지를 하루에 100에서 150몰의 ATP의 가수분해를 필요로 하며 이는 약 50에서 75kg에 해당한다. 엄청나죠? 사람의 보통 하루 동안 자신의 몸무게만큼의 ATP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ATP의 각 당량은 하루 동안 500에서 750회, 재활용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로스만 폴드의 한 예로서 플라빈 모노뉴클레오타이드 보조 인자가 결합된 세균의 타칼복신화 효소의 구조 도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생화학적 기능, 세포 내 신호 전달. ATP는 인산기를 전달하는 효소인 키네이스의 기질 여과를 함으로써 신호 전달에 관여한다. 키네이스는 가장 일반적인 ATP 결합 단백질이다. 키네이스들은 몇 개의 공통적인 접합을 공유하며 키네이스에 의한 단백질의 인산화는 미토콘드리아 활성화 단백질 키네이스 cascade와 같은 cascade를 활성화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ATP는 또한 G단백질 연계 수용체 신호전달 경로에서 가장 흔한 아데닐산 고리화 효소의 기질로서 세포 내 저장소에 칼슘을 방출함으로써 칼슘 신호를 촉발시키는 역할을 하는 2차 신호 전달자인 고리형 아데노신 1인산으로 전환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신호 전달의 이러한 형태는 다른 여러 세포 과정의 조절에 관여하지만 뇌 기능에서 특히 중요하다. 여섯 번째, DNA와 RNA 합성. ATP는 RNA 합성에 필요한 네 가지 기질 중 하나이다. RNA 합성은 RNA 중 중합효소에서 촉진되고 이 ATP가 디옥시리보 뉴클레오타이드인 DATP로 대체되는 것을 제외하면 DNA의 합성에서도 비슷한 과정이 일어나는데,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많은 축합 반응들과 마찬가지로 DNA 복합체와 전사도 ATP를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 단백질 합성에서 아미노산 활성화. 아미노산, 아미노아실 tRNA 합성 효소는 tRNA에 아미노산을 결합시키는데 ATP를 소비하며 아미노아실 tRNA의 복합체를 형성하도록 한다. 아미노아실 전이 효소는 AMP 아미노산을 tRNA에 결합시킨다. 짝지음 반응은 다음의 두 단계로 진행된다. 아미노산 플러스 ATP는 아미노산 플러스 <clears throat> AMP 플러스 PPI가 되고, 아미노산 다시 AMP는 플러스 tRNA는 아미노산 tRNA 플러스 AMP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미노산은 에스터 결합을 통해서 tRNA의 3 말단 서열 CCA에 있는 뉴클레오타이드와 같은 와 결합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ATP 결합 카세트 수송체. 농도 기울기의 역행에서 세포 밖으로 물질을 운반하는 것은 종종 ATP의 가수분해와 관련이 있는데, 운반은 ATP의 결합 카세트 수용체 ABC 수용체에 의해 매개된다. 인간의 게놈은 약물, 지질, 기타 화합물을 세포 밖으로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48가지의 ATP의 결합 카세트 수송체를 암호화하고 있다. 아홉 번째, 세포 외에 신호전달 및 신경전달. 세포는 푸린 작동성 신호전달이라고 불리는 과정에서 다른 세포와 연락하기 위해 ATP를 분비한다. 이 ATP는 신경계의 많은 부분에서 신경전달 물질로 작용하고 혈관의 산소 공급 등에 영향을 미친다. ATP는 통로 단백질을 통해 세포막을 통해 직접 분비되거나 세포막과 융합되는 소낭으로 펌핑된다. 세포는 푸린 작동성 수용체 단백질인 P2X와 P2Y를 사용하여 ATP를 감지한다. 예, 이렇게 다섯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